우리 나사렛 교단 장로회 총연합회 총회 참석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주제를 보고 아주 제 자신이 굉장히 활기가 찬, 찬, 찬 시간을 가졌는데, 나사렛의 미래를 활짝 열자. 대단한 주제를 가지고 오늘 총회를 하신 여러분들을 축하를 드립니다. 제가 축하 인사를 하기 전에 우리 한장총을 섬기는 나사렛 교단의 임원들이 계셔서 잠깐 좀 소개를 드리고 어, 인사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호명을 하신 분들은 앞에 좀 나오셔서 죄송하지만 잠깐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한장총 제삼십 대 회장을 역임하셨던 홍경종 장로님 계시는데 아마 오늘 못 오신 것 같습니다. 예, 그동안에 우리 한장총에서 큰 일을 많이 감당해 주셨습니다. 자문으로 봉사하고 계시는 김연천 장로님, 이경구 장로님, 정상훈 장로님, 임백호 장로님, 조한덕 장로님, 강규만 장로님 앞으로 좀 나와주시고, 우리 공동회장으로 현 회장이신 장순필 장로님, 협동총무 우리 총무님인 장기혁 장로님, 감사 박승원 장로님, 위원장 이길환 장로님이 현재 저를 도와서 우리 한장총을 잘 섬기고 계십니다. 우리 이분들 나오셔서 인사할 때 우리 나사렛 교단을 대표해서 앞으로 한장총에서 더 큰 일을 잘 도와달라는 의미에서 힘찬 박수를 주시고요. 우리 본회 양호영 총무님도 같이 저와 함께 오셨습니다. 앞에 좀 나오시죠. 네. 예, 우리 크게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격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오늘 이렇게 오성교회에서 제삼십삼 회 나사렛 교단 장로회 정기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아, 제가 여러분 그 유월 이십육일인가요? 에, 대웅 에, 경영개발원에서 우리 장로 수련회 때 가서 인사를 드리고 오늘 이렇게 에, 육 개월 만에 여러분들 뵙습니다. 그때도 많이 오셨는데 오늘 정말 많이 오셨네요. 우리 나사렛 교단 전국 장로회연합회는 또 이렇게 호남지방, 영남지방, 또 중부지방, 서울지방 다섯 개 지방연회로 구성되어 있는데 원근 각지에서 총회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 지난 일 년 동안 나사렛 교단 전국 장로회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신 우리 장순필 회장님과 또 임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치하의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 나사렛 교단의 장로회를 위해서 그동안에 애쓰고 수고하신 우리 전 회장님들, 참으로 그 후배들이 잘할 수 있도록 옆에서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고 또 자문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연합회를 운영하다 보면 뭐니 뭐니 중요한 것은 참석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중요합니다. 우리 전 회장님들 뭐니 뭐니 머니로 많이 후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지난 우리가 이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어서 사실 총회도 최소한으로 이렇게 모이, 모이고 어떤 경우는 모일 수도 없었고 이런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 그동안 있었는데, 그나마 이렇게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라도 총회에 모여서 같이 보고 싶은 우리 장로님들 얼굴을 보고 또 맛있는 음식도 함께 나누고 또 우리가 강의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무엇을 알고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것은 우리의 큰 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동안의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신앙 잃지 않고 장로님들이 각 교회를 든든히 섬겨주시고 또 교단을 섬겨주셔서 이렇게 행복한 모습으로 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이 시간 이후부터라도 총회를 통해서 또 새로운 각오와 다짐으로 우리 전국 장로회를 어떻게 하면 좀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 전국에 계신 장로님들을 어떻게 하면 하나로 이렇게 우리가 모아서 교단 발전을 위해서, 장로회 발전을 위해서 힘을 쏟을까 하는 그러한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우리가 했던 재정도 결산을 보고 또 사업도 결산을 통해서 삼십삼 회기의 새로운 사업과 일들을 해나가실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 바라고, 또 오늘 새로 조직되는 우리 회장님은 연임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 또 새롭게 조직되는 그 조직으로 인해서 우리 나사렛 교단의 전국 장로연합회가 더욱 든든히 서가는 그런 복된 한 해가 한 회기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축사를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